안녕, 친구 이름이 뭐야?
나 오늘 생일이야.
짠! 내가 버리의 생일 케이크를 준비했어.
우와, 모두 고마워. 소원 빌고 이제 촛불 끌게.
그러고 보니 초가 타면서 크기가 줄어드네.
혹시 어떤 물질로 변하는지도 알아? 물이랑 이산화탄소가 생기는데 이건 푸른색 염화 코발트 종이랑 석회수로 확인할 수 있을 거야.
마침 파티하려고 준비해둔 초도 있으니 한번 확인해볼까? 물이 생기는지 먼저 확인해볼까?
투명한 아크릴 통에 셀로판 테이프로 푸른색 염화 코발트 종이를 붙여줘.
응, 초에 불을 붙이고 아크릴통으로 덮어줘.
불을 다룰 때는 조심해야 해.
그럼 이제 이산화탄소도 생기는지 확인해볼까?
여기 이 초를 집기병으로 덮어줘.
이제 집기병을 들어 올려서 유리판으로 입구를 막아줘. 응, 식고 나면 석회수를 넣어보자.
원래 석회수는 이렇게 투명한 색이야. 다 식은 것 같으니 이제 집기병에 석회수를 넣어볼까?
밀크티 태블릿을 기울여봐.
집기병을 살짝 흔들어 봐.
아, 초가 연소하면 물과 이산화탄소가 모두 생기는 게 맞구나. 그러게, 초가 타면 물과 이산화탄소로 변하는구나.
우와! 이제 실험도 끝났으니 우리 파티 마저 하자.